기압골이 물러나고 북서풍이 조금씩 약해지면서 서쪽 지방은 다소 구름 많은 하늘이지만 동쪽 지방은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상에 발표되었던 풍랑특보는 오늘 낮 모두 해제되었지만 아직 그 여파가 남아있는 관계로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에서는 삼 미터 이하, 남해상에서는 이 미터 이하로 다소 높은 편입니다. 오늘 울산항은 맑은 하늘에 낮 최고기온은 영상 오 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계 부근의 대부분의 관측 지점에서는 초속 사 미터 내외의 북서풍이 불면서 바다의 물결은 울산신항 항만 부위에서 유입하고 영 점 팔 미터로 비교적 낮게 일고 있습니다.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내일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다 모레인 일요일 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와 함께 남서풍 계열의 바람이 초속 십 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으니 정박 중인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시정도 좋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니 입출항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여부를 보시겠습니다. 일요일과 월요일의 해상 상태가 좋지 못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배를 이용해 귀성하는 귀성객들께서는 이번 연휴 기간 동안 바다 날씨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기상정보였습니다.